제가 오늘 처음 진행을 해보는 중이라서 좀 미숙한 부분이 있을 텐데 제 목소리가 들리시면 채팅창에 들린다고 대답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들리시는군요. 네, 채팅창에 답 남겨주셔서 감사하고 빠르게 십 분 정도 드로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채팅창에, 어, 채팅창으로 소통을 할 수 있는지 오늘 확인하려고 한번 들어와 봤고요. 네, 근데 역시나 좀 서투르네요. 짧은 시간 동안, 어, 이 시계를 한번 그려보려고 해요. 제가 내일도 예정되어 있는 시간이 십오 분 정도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네. 혹시 그려보고 싶으시면 제가 커뮤니티에 이 시계 사진을 올렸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시면은 사진을 참고해서 나중에 한번 그려보셔도 되고, 지금 그릴 거는 사진이랑 완전 똑같은 방향에서 그리지는 않을 텐데 우선 시간을 설정을 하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되게 첫날이라서 우왕좌왕하고 좀 떨리네요. 십 분을 딱 설정을 하고 지금 세 분이나 와 계세요. 그래서 네, 제가 아는 분도 계시고, 어, 누군지 아직 잘 모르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 네, 저의 다른 영상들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좀 편안한 마음으로 그리는 그림을 지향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조금 삐뚤빼뚤한 선으로 아주 자유자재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사실 제가 오늘 조금 그리기 편한 소재를 선택한 것 같지는 않은데 타원형 모양의 장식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금방 기억이 나시는지 <laughs> 모르겠지만 이 동그라미 장식들을 라이브 영상에서 빠르게 그리려면은 마음이 굉장히 <laughs> 조급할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살짝 이렇게 표시만 남겨두고 남겨두고 다른 형태들을 이어갈 수 있어요. 네, 동그라미도 그냥 자연스럽게 큰 동그라미도 있고 작은 동그라미도 있고 그려지는 대로 동그라미, 동그라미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림을 지금까지 그려보신 분들이 들어와 계신지 아니면 이제 그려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들어와 계신지 잘 모르겠는데, 네. 아, 제가 그리고 집중을 하다 보면은 가끔 생각이 멍해지거나 네, 말이 없어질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채팅창, 채팅창에 뭐 여러 가지 이야기 남겨주시면 제가 또 어떤 걸 궁금해 하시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네, 활발한 소통 부탁드리고요. 그래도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동그라미를 거의 다 그려가고 있네요. 지금도 동그라미가 잘 안 보이시나요? 폰으로는 동그라미가 잘 안 보인다는 말씀이 핸드폰으로 영상을 시청하실 때 잘 안 보인다는 말씀이실까요? 어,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이 그리셔도 예쁠 거예요. 네. 사실 시계 자체가 예뻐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리셔도 예쁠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저는 이렇게 삐뚤삐뚤 그리는 것도 많은 경험을 통해서 가능한 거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음, 네, 용기가 생기는 거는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많이 그리면 그릴수록 경험이 쌓일수록 좀 스스로 형태에 틀리는 거에 대해서도 관대해지고, 물론 연필을 사용해서 형태의 어떤 대칭이나 옳고 그르게 뭔가 형태를 수정해가면서 그릴 수도 있지만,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입시 기간도 있고 오랫동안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그런 그림들은 좀 되게 지루하고 <laughs> 그릴 때 저도 재미가 없고, 그러니까 입시에 좀 길들여져 있을 때는 이렇게 그리다가 또 틀리는 것도 싫었어요. 형태를 맞춰서 그리는 것도 재미가 없는데 또 틀리는 것도 무서워서 잘 못하겠고, 그러니까 사실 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런 시절이 좀 있었는데, 어쨌든 너무 똑같이 그리는 쪽으로는 내가 앞으로 그림을 그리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서 보니까 이제 이런 쪽으로 그림을 그리게 됐고요. 지금 시간이 사 분 정도 남았습니다. 시계바늘도 아까 제가 올린 사진이랑 다르게 이제 좀 움직인 상태예요. 라이브 방송 끝나고 한번 그려보실 건가요? 네. 이제 숫자만 그리고 사실 여기에서 시계의 톤도 조금 넣을 수도 있고, 그런데 지금 숫자를 그리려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중요한 숫자들만 우선 전략적으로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건강님. 멋있다고 해주시니까 힘이 납니다. 어, 벌써 여섯 명이나 들어와 주셨어요. 사실 제가 요즘에 사람도 많이 안 만나고 정적으로 생활하거든요. 작업 모드로 일상을 보내고 있어서 굉장히 정적으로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영상을 찍는 거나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거가 어색하고 낯설어지고 있는데, 오, 와, 여, 신기하네요. 여덟 명이 됐어요. 여덟 명이나 들어오셨어요. <laughs> 매우 떨립니다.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실시간으로 그림을 그리려니까 아주 떨리는데요. 네, 여기에서 지금 일 분 정도 남았는데, 제가 만약에 지금 시간 동안 뭔가 더 보여드리지 못하면은 추후에 그림을 조금 더 그려서 업로드를 할게요. 그리고 이 라이브 영상 처음부터 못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아마 영상으로 등록을 해놓으면 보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부터 보시고 한번 따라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업로드된 영상을 참고해서 돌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금방 이 부분이나 이 부분에 그 검은색으로 조금 진하게 칠하기 전까지는 조금 평면적인 느낌이었어요. 근데 그림을 계속 그리시다 보면은 처음에 그림을 시작하실 때는 이 평면적인 느낌이 뭔가 미완성된 느낌 같고 예, 시간은 이제 다 끝났는데 한 일, 이 분 정도 마무리 멘트하고 오늘 연습 라이브 방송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네, 이거 마지막 하나 설명드리면 처음에는 이 평면적인 느낌이 어색하고 낯설고 불편하시고 찝찝할 수 있는데 이 평면의 느낌도 되게 예쁘거든요. 근데 우선은 처음에는 그림을 그리실 때, 어, 많이씩 그려보시는 거를 추천을 하다 보니까 가능하면은 최대한 넘친다는 생각이 들, 들 정도로 많이 많이씩 그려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네. 그래서 지금 톤을 칠하면은 시간이 조금 걸리, 걸립니다. 톤을 칠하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근데 우선 지금 이 그림자 부분을 제가 한번 칠했을 때 아까 전에 아무것도 칠해지지 않았을 때의 상태랑 지금 그림자 부분을 칠했을 때랑 비교가 되시나요? 그림 그리실 때 사진을 많이 찍어서 앞뒤 전후 사진을 같이 비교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어, 진경님 감사합니다. 아, 벌써 입체감이 느껴지시나요? 그래서 선 하나를 그리거나 명암 한 톤을 깔거나 그런 변화를 줄 때 그림이 어떻게 바뀌어 가는지 알아차리는 그런 눈을 키워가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은 약속했던 대로 십 분이 지나서 오늘 그림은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고요. 추후에 더 작업을 하게 되면은 제가 공유해서 커뮤니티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삐뚤빼뚤하게는 조금 그리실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아, 시계, 시계가 그려진 것 같나요? 네, 진경님 감사합니다. 알아봐 주셔서. <laughs> 네, 한번, 어, 그려보시고 또 내일, 원래 공식적으로 내일이 첫 방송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재료들을, 펜드로잉 재료를 준비하셔서 서로 부담 없게 딱 십오 분 정도만 할 거예요. 그래서 그림 그리시면서 힐링하는 방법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만나서 반가웠고요. 저의 첫 라이브 방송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반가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남은 명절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